강한 종목들 체크해 드릴게요. 자, 스튜디오 산타 쳐다보지 마세요. 이런 애들. 알았죠? 주가 장난을 해서 먹고 살려고 하는 애들, 이런 애들 쳐다봐야 된다, 안 해야 된다? 볼 필요도 없다. 거래량 16만 조 갖고서 지네들끼리 퉁퉁퉁퉁 치려고 주식 좀 매집이 얼추 됐어요. 됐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 잘만 쫓아갔다가 물립니다. 정말로 여러분들 고수가 아니면 이거 물리니까 이런, 그리고 따더라도 이런 종목 갖고 딸 생각하지 마요. 회사 같지도 않은 거. 기업 분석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자산 대비 1대1이에요. 5% 프리미엄인데, 시총은 890억. 적자가 몇 년 연속 적자냐? 작년에만 당기순이익 흑자를 냈는데 뭐 다른 데서 뭐 돈을 수익을 냈는지 뭐 그건 모르겠고, 일단 영업이익은 5년 적자, 올해까지 6년 적자, 당기순이익 올해 200억 정도 지금 현재 적자가 나 있어요. 회사의 자산은 997억, 부채는 277억, 자산은 조금 있어요. 그리고 회사의 현금성은 좀 있는데, 과거에 내가 아는 놈이 여기 2대 주주로 있었던 회사인데, 그래요. 별로. 자, 주식은 모아져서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이는데, 무상증자 테마를 지금 타고 있죠. 자, 갖고 계신 분들은요, 지금부터는 그냥 이평선 2일선만 갖고 써보세요. 2일선. 자, 2일선만 갖고, 2일선 깨지면 그냥 나오면 돼. 간단해. 알았죠? 2일선 갖고 써보세요. 자, 한창, 2차 전지 장비 업체를 인수했다는 테마로 지금 툭 치고 있는데, 한창 대선 종목으로 한때 유명했던 종목이죠. 자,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2일선 갖고 단기적으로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요게 지금 매집인데, 매집이 다 안 됐어요. 안 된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유념해 두시고요. 단기적인 대응만 하시길 바라겠어요. 자, 케이엠지제약, 미세먼지 테마로 지금 들어올렸는데, 이 친구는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이제 매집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단기적인 상승 모습을 보시고 싸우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2일선 갖고 이평선 2일선 갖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이평선 2일선 갖고 싸운다.
자, 오늘 지금 움직이는 종목은 그렇고요. 그 다음에 경보제약, 앞에서 말씀드렸죠. 아침에 익절하고 나오세요. 나오시길 바라겠어요. 익절하시고 나오시고, 경보제약 마무리 짓고 나오시고요. 다시 들어간다. 이거는 한 번에 끝나는 종목은 절대 아니에요. 내려오면은 다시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다시 들어간다. 그 타이밍이 궁금하시면은 질문을 나중에 하세요. 자, 경보제약 갖고 계신 분들 정리. 일단은 나 그래도 조금 더 갖고 가고 싶다 그러면 절반 파시고요. 이 2일선, 이평선에 2일선 갖고 싸우세요. 나머지 50%는요. 일단 50%는 최소한 정리하세요. 자, 경보제약 말씀드렸습니다. 자, 매집하기 위해서 올리는 거지 얘가 본격적인 상승으로 올리는 건 아니다 라는 거 머리에다 두시고요.